짠! 저희 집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싱글온 5년차 그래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유행에 휩쓸리지 말자라는 저의 철학이 좀 있어요. 그래서 유행에 휩쓸리지 않으면서 제 개인의 취향을 딱 지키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요즘 유행하는 그런 포스터를 중심으로 나머지 제가 사랑하는 그런 모먼트들을 딱 담은 그런 사진들로 꾸민다든지 제 취향이 제일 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지향하는 집은 추억과 영감을 한 번에 얻을 수 있는 약간 판도라의 상자 같은 공간인 것 같아요. 제가 기억력이 좀 안 좋거든요. 그래서 항상 아, 작년 이맘때 내가 뭐 했었지? 재작년 이맘때 난 뭐 했었지? 그때마다 제가 좋아하는 사진, 제가 기억에 남기고 싶은 장소 같은 거를 인화를 해서 벽에다가 꾸며놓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핀터레스트에서 볼 수 있는 키치하고 힙한 스타일이 제가 지향하는 그런 인테리어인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쁘죠? 너무너무 많지만 그 중에 하나를 딱 고르자면 바로 현관에서 바로 들어왔을 때 보이는 이케아의 에크토르프라는 소파입니다. 하루의 시작과 끝을 보내는 공간이기도 하고, 제가 2020년도 초부터 자취를 이제 시작했는데 지금으로 따지면 5년 차거든요. 처음에 자취 시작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5년째 저랑 함께하고 있는 너무 사랑스럽고 폭신하고 포근하고 스타일리시한 소파입니다. 제가 첫 소파를 구매할 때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부분은 가성비, 그리고 두 번째는 얼마나 폭신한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워낙 알록달록한 이런 컬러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 컬러에 질렸을 때 한 번씩 뭔가 환기할 수 있는 그런 다른 커버를 바꿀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고른 소파인데요. 얼마 전까지는 깔끔한 컬러의 베이지로 이제 입혀놨다가 이제 겨울이 또 다가오니까 약간 크리스마스와 좀 잘 어울리는 베이지 스트라이프 패턴으로 한번 바꿔봤습니다. 어때요? 뭔가 계절이 바뀔 때마다 제가 사랑하는 이 집의 분위기도 바꿀 수 있고 쉽게 인테리어의 그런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너무 좋은 수단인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누워서 다리 피면 얼마나 좋다고요. 자, 다 나가주세요. 모든 곳이 포토존이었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집의 키워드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직업적인 부분하고 연결이 돼 있다 보니까 집 안에서 사진을 찍거나 집 안에서 영상을 찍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굳이 외부 스튜디오를 가지 않아도 언제 어디서든 모든 곳이 포토존인 이 공간에서 저의 모든 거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키포인트가 저의 인테리어의 가장 중요한 점 아닐까 싶습니다. 예쁘면 다 됩니다. 저희 인테리어는 예쁜 게 개연성.
일단은 엄마가 없다는 <laughs> 점? 근데 단점도 동일한 것 같아요. 장난이고요. 자유로움인 것 같아요. 전부터 계속 언급해왔던 부분이지만 독립을 하게 되는 계기는 보통 자유로움, 혼자만의 시간, 자기만의 라이프 스타일을 좀 갖고 싶어서 사실 혼자 독립을 하게 되는 계기가 보통이잖아요. 혼자 있을 때 외로울 때도 많지만 혼자 있을 때 행복할 때가 더 많은 것 같아요. 해외를 많이 다니는 직업이다 보니까 이게 시차 적응도 그렇고 사실 밤낮이 바뀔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제가 이제 반려견과 함께 생활하고 나서부터는 이 라이프 패턴이 너무 정확하게 딱 건강하게 바뀐 그런 느낌? 제가 자연스럽게 7시에 일어나고 이제 저희 짜장이가 자는 시간에 같이 잡니다. 산책을 하고 들어오면 그냥 기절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은 아마 다 공감을 하실 텐데 이게 아무리 교육을 잘해도 배변 실수가 있을 수 있는데 그럴 때마다 빠르게 이 대처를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저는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소파가 좋은 점이 뭐냐면요. 이 소파는 예를 들면 짜장이가 여기다가 실수를 이렇게 했을 때 딱 이 커버만 이렇게 분리를 해서 세탁기 돌리고 말리고 다시 끼우면 돼서 너무 편해요. 자잘한 외출로 인해서 쉽게 지저분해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의 청결을 유지하려면 분리 세탁이 가능한 이 제품 너무 좋습니다. 원탑은 엑토르프였는데 아까 말씀드렸으니까 애용하고 있는 그런 이케아 아이템은 조명류인 것 같아요. 조명 카테고리에 정말 예쁜 제품들이 진짜 많거든요. 라나르프 3개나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세 종류의 라나르프를 계속 쓰다가 이번에 제가 새로 저희 집으로 이제 데려온 친구들이 있는데 이샥트라는 조명은 위로 이렇게 노란색 불빛이 빵 이렇게 퍼지는 조명이에요. 그래서 한 개만 켜놔도 집 전체가 웜 톤으로 한 두 톤, 세 톤 정도 밝아지는 느낌이 있어서 저같이 이렇게 따뜻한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분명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이샥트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 노르덴 테이블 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예쁘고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사실 저희 집이 그렇게 넓은 편이 아니어서 평소에 일할 때는 작업 테이블로 심플하게 접어서 쓰기도 하거든요. 근데 수납 칸이 진짜 많아요. 그리고 수납 그 서랍이 굉장히 깊어서 너무 공간 활용도가 너무 좋더라고요. 생각보다 진짜 많이 들어가고 또 지인들이 놀러 오거나 하면 테이블이 완전히 펴져서 6명? 7명 정도는 같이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공간이 나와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노르덴 테이블은 지금 제가 혼자, 여자 혼자 사는 이 공간에 쓰기에 너무 효율적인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 노르덴 테이블.
아무래도 일하고 쉼의 경계가 조금 더 명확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저도 몰랐던 제 취향을 알아가게 된 것 같고 제 취향이 조금 더 확고해진 것 같아요. 색깔이 조금 더 짙어졌다고 해야 되나? 사실 제 방에 대한 애착이 없었거든요. 이 공간, 저만의 공간이 딱 생기고 독립을 딱 선택한 뒤로부터는 소파 하나를 고르고 조명 하나를 고르는 그 과정이 어쨌든 제 취향을 결정하게 되는 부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취향이 좀 확실해졌다? 그게 가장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리고 제 루틴, 제 삶이 굉장히 주체적으로 변했다라는 장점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첫 번째 싱글ON 집들이 끝! 싱글 라이프 5년차 여행하면서 음악하는 그래쓰였습니다.